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봉천동에 있는 토이크레인, 어, 어, 불빛 때문에 안 보이나? 어, 망했어. 안 보여, 간판이. 토이크레인 인형 뽑기방이라는 데로 왔는데 되게 아담해요. 세상에서 작은 카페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여기가 들어오면 하, 문도 옆으로 열려. 딱 보면 기계가 총 딱 다섯 대. 딱 다섯 대 있어. 다섯 개. 기계는 스마일 토이가 네 대고 스마일 크레인이 한 대 있네요. 랜덤볼. 자, 보면은 중형, 피규어, 그리고 이쪽에는 고무줄 튕기기, 이쪽은 철망 뽑기. 입구가 세 개예요. 여기는 신기하게. 희한하죠? 여기 하나, 저쪽 하나, 저쪽 하나. 기회가 되면 이것도 오늘 한번 해보고, 오늘 제가 한번 해볼 거는 랜덤볼 뽑기. 일단 세팅이 기본 세팅인 것 같아요. 이게 다 채워져 있는 것 같고, 여기 상품을 보면 이렇게 나미 한정 피오피, 보아 행콕, 꼬부기, 플라잉. 플라잉이 저건 것 같아요. 요거 요거 밑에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볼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저 옆에 저 옆에 쪼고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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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빵으로 이렇게 가드가 쳐져 있어요. 집게는 고무가 세 개 다 있네. 그리고 만원에 열두 회. 자, 뭐가 나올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랜덤볼은 자신이 있어요. 아, 노래가 안 나오네. 어. 아! 자신이 없, 없겠다. 와, 많이 눕네. 많이 눕는구나. 야! 뭐라도 하나 뽑아봐야겠죠, 제가? 많이 눕지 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멀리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가자! 그렇지, 하나 잡았어. 아! 아, 놓는 위치까지 있어? 어, 무서운데, 이거 잘못 건든 것 같은데, 나?
랜덤볼을 못 놓으시다고?
<laughs> 랜덤볼에 놓는 위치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 번.
어? 뭐가
에이, 설마 랜덤볼에 놓는 위치가 있을까? 어, 일단 잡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아요, 이게 지금.
좀 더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치는 방식으로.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넣는 위치가 없구나. 잘못 잡아서 그렇네요. 예. 만 원에 하나? 아, 심각한데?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뭔가 있어. 아! 좋은 거 나왔다. 좋은 거. 핫브레이크. <laughs> 핫브레이크 나왔다. 핫브레이크. 네, 핫브레이크 하나 나왔고. 다시. 뭔가 밑에 바닥 쪽에 있겠지. 상품은. 이거 진짜 잘 잡고 싶어. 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제가 못 잡아서 그런 거지. 기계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할 수 있어? 잡아! 그렇지. 잘 잡죠, 이제? 적응했죠? 만 원에 하나 뽑고, 만 원에 하나씩 잡죠, 지금. 아, 잠깐만. 아! 아, 아, 셌어, 셌어. 잡았나? 잡았지? 그렇죠? 세 개, 세 개. 어, 좋아. 얘, 얘 괜찮다, 얘. 요거 괜찮아 보인다. 야! 와! 저렇게 놨어. 어쩔 수 없다. 앵글을 위에서 찍으니까 어쩔 수 없이 화면을 가릴 수밖에 없네요, 이게. 아, 아까워. 한 번만 더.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어! 아, 점점 망해가죠, 지금? 다시 한 번. 오케이. 아, 재밌네. 그치, 이런 맛이 있어야지. 잡힐랑 말랑. 기회 세 번 남았고요. 요, 요, 뭐야? 어, 어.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잡았다. 뭐야, 이거 초록색 뭐야? 초록색 뽑았는데, 지금? 요 가운데 있는 거? 뭐지? 장난감인가, 그냥? 핫브레이커가 좋았는데, 나. 자, 일 회 남았어요. 핫브레이커가 좋은데? 오케이. 마지막 하나까지 일단.
자, 여섯 개를 뽑았어요, 지금. 여섯 개, 여섯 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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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섯 개. 나 하나씩 까볼게요. 오? 핫브레이커. 오? 상품 나온 것 같은데, 나?
그래서
아, 아니네. 삼 점 적립. 오, 좋다. 삼 점 적립. 오, 정, 또 나왔어, 종이 또 나왔어. 일 점 적립.
일 점.
오. 일 점도 나왔어, 일 점. 이거 봐. 일 점. 삼 점도 있고. 이, 이게 궁금한데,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자유의 여신상!
응? 진짜?
나, 나 진짜 겁나 좋은 거 뽑았어. 여러분 아세요?
이게 뭐야?
가봤어요? 뉴욕? 난 안 가봤어.
나, 나 이거야?
<laughs> 어, 뭐야? 자유의 여신상이 뭐야? 약간 자세가 요, 요염해.
누워있어.
아싸, 좋은 거. 전 이건 제 거예요. 네. 삼만 원대 들어갑니다. 바로 앞에 있는 거를 노려야 돼. 이렇게. 얼마나 잘해. 감 다 잡았다니까? 아니, 아니야. 요게 좋을 것 같아. 가자! 그렇지. 이거 봐. 와, 씨. 그냥 막 잡아.
야, 이거
요거 약간 불안한데, 전 진행합니다, 그냥. 살짝 불안해. 그치만, 아! 역시 불안했네요. 그치만이 아니었네요. 음. 오케이. 잘해. 음, 벌써 세 개 뽑았어요. 음. 오, 아! 아! 아, 잡았는데. 요렇게 내면 잡히지. 그렇지. 알겠어. 음, 감은 잡히네. 음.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한 방에. 그러니까, 아! 이거는 잘 잡았는데 약간 미스가 난 거죠. 그렇지. 자, 사 회가 남았습니다. 요거 될까? 오, 야, 야, 들어가서 밑에 걸 잡냐? 아, 못 잡았어. 아깝다. 다시 한번. 아, 벽 타서는 못 잡겠다. 그러면은, 요거를 잡아! 잡아! 아, 못 잡았어. 이렇게 끝났네. 다섯 개. 다른 랜덤볼보다 뭔가 더 재밌어요, 지금. 사만 원째. 어디, 어디 뭔가 상품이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
어, 못, 못 잡아, 못 잡아. 뭔가 있어. 쟤 지금 뭐 있는 거야, 쟤. 상품이, 어? 뭐야? 응? 어, 느낌 괜찮은데? 요거. 아까부터 계속 안 잡히던 요거. 과연. 아! 줘봐. 뭐 자꾸 피해. 얘한테서 지금 상품이 있는 거야. 잘 봐요. 이거, 이거 딱 까가지고 안에 상품 나올 거니까. 안, 초콜릿. 어, 종이 하나 나왔다. 종이 나왔다. 또 초콜릿. 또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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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초콜릿 엄청 많고요, 지금. 아! 사장님께서 또 이런, 지금.
아,
<laughs> 사장님께서 지금 컵라면 사줄게라는 이게 나왔는데 지금 사장님한테 연락을, <laughs> 사장님한테 연락을 드려야 되겠네.
아니, 나한테 전화해. 라면 사달라고.
컵라면을 또 사장님이 사주신다고. 음, 오만 원째 들어갑니다, 지금. 사장님 연락 드려야겠는데. <laughs> 컵라면.
안 그래도 지금, 응? 저는 무서워서 못 하잖아.
짜! 네. 아, 근데 초콜릿 저렇게 많이 뽑아서 뭔가 손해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마음만은 부자죠, 지금. 오케이, 잡았다. 어, 어, 순조로워. 어, 밑에서 열렸는데 초콜릿. 밑, 밑에를 쳐야 될 것 같은데? 잡혀라. 아이고. 아, 여기까지가 끝이다. 그러면은 요거를 잘 잡아야 되는데. 아, 아니네. 이게 내가 잘못 잡은 거였구나. 음.
내가 얘기했잖아, 아까.
여러분, 소송용을 공격해야 됩니다. <laughs> 공격! 아, 아, 못 잡았어. 야, 이 중앙에 있는 거 잡기가 힘드네요. 횟수가 끝났어요. 아이, 아깝다. 일단 하나가 초콜릿이 나온 거는 봐버렸어요. 밑에서 열렸기 때문에. 나 초콜릿 짱 많아요. 아, 마지막 만원 한번. 나오기는 좀 어려운데 뽑았을 때 쾌감이 있어.
설마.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잘 잡아?
네.
어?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카프레이크.
아이, 쪼꼬, 쪼꼬였어.
첫바 맞추다.
쪼꼬 하나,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설마 자유의 여신상인가?
그런 거 같아.
아하, 자유의 여신상. 부럽죠, 여러분? 이번엔 이 자세예요, 여러분. 부럽죠? <laughs> 자, 아까는 뭐였냐? 아까는 요영 자세였다면 이번에는 백덤블링 자세죠, 저거. 야, 씨. 부럽죠?
요가 자세 아니야?
아, 요, 요가 자세인가?
무슨 자세인지 모르지만 요가 자세 아니야? 요가, 요가하는 자유의 여신상?
자, 랜덤볼 그래도 많이 뽑았어요. 뽑기는 육만 원, 육만 원 쓴 거 치고는 못 뽑은 건가? 그래도 되게 나름 재밌게 많이 했거든요, 지금. 초콜릿 봐봐. 초코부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오만 원 주고 지금 옆에서 인형 하나 뽑고 오신 소송님, 소감이 어떠세요?
아, 못하겠어요.
예. <laughs> 자, 초코 하나 드리죠, 저희 이 형님한테.
고무줄은 나랑 안 만나는 거야.
자, 적립 점수가 지금 총 사 점인 것 같아요. 사 점에 컵라면 사줄게. 다음 기회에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사랑해주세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